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5장 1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5장 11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지오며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셨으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혼돈하며 공허하며 어떠한 존재와 또한 질서가 이 없음에 질서정연하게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땅과 바다와 하늘을 나누시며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또한 그것으로 낮과 밤을 나누셨습니다. 또 모든 동식물을 각기 그 종류와 그 모습대로 창조하셨고 그 모습대로 또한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그 모습대로 인간을 창조하셔서 이 땅을 맡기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불순종과 교만이라는 이 죄가 이 땅의 모든 문화와 사회에서부터 그리고 환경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질서와 그 통치를 산산이 부서뜨렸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 죄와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바로 곧 죽음입니다.
이 하나님의 통치와 그 질서를 무너뜨리는 이 인간의 타락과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은 이 이스라엘 역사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의 많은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그들에게 거룩한 율법과 계명을 주시면서 그 질서를 부여하셨음에도 그들은 따르지 않았습니다. 불순종하였습니다. 사사시대 또한 더 말할 나위 없는 죄와 또한 반복의 역사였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애가의 배경이 되는 이 왕조 시대 또한 그러합니다. 이스라엘의 교만과 불순종이 하나님의 왕권과 통치와 그 질서를 깨뜨려 버리니 그들에게 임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었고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고통과 눈물 그리고 수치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읽었던 이 앞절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들이 겪는 육적인 그리고 영적인 굶주림과 그곳에서 허덕이는 이 백성들의 참혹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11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이 백성들이 겪고 있는 육체적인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과 수치심, 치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떵떵거리던 왕들은 다 사로잡혀가고 그 통치가 끊어진 지 오래입니다. 백성 중에 처녀들은 욕을 보이며 그리고 장로들과 같은 높은 자들은 존경을 받지 못하고 청년들과 아이들은 삶의 무게와 또 그 허덕임에 엎드려지고 말아버립니다. 이렇게 백성들은 심판 앞에 고통과 수치에 잠겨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16절 말씀에서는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이 완전히 무너져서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던 그들의 명예와 또 그들의 영광이 완전히 추락해버렸음을 바로 이 다윗의 왕조가 몰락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백성들의 이 외적인 주변 상황이나 내적인 그들의 마음 상태나 모든 질서가 무너져버린 황폐함과 혼돈, 이 무질서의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마치 이 혼돈과 무질서의 모습을 이 예레미야 애가의 저자는 강조를 하고 있듯이 참 독특하게도 마지막 5장에서는 1장부터 4장까지 계속해서 이어왔었던 이 말씀의 패턴, 알파벳 순서로 이어왔던 이 법칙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냥 막 쓴 것이죠. 이 모습은 이 무질서한 구성으로 저자는 무질서한 이 시적인 운율 속에서 자신과 자신의 나라가 처한 이 슬픔에 계속해서 이 이야기, 이 글을 풀어왔지만 여전히 응답이 없으시며 구원의 손길을 베풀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혼란함과 그리고 불확실한 그 마음을 대변해주는 저자의 의도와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무질서와 혼돈의 모습은 이 남유다 이스라엘만의 모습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도 그러합니다.
태어남이 있으면 죽음이 있는 법이며 그 죽음의 순서조차 모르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또 생겼다가도 사라지고 이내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이 이 세상의 순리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떠합니까? 이 유한하며 허무한 인생 속에서 내 것이 영원할 것이라는, 내 것이 다 내 것이 될 것이라고 하는 착각과 교만 속에서 우리는 그렇게 돈을 따라서 명예를 따라서 이 땅의 만족과 나의 어떠한 야망과 성공을 위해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길 속에 우리 인간은 내가 주인이 되고자, 그리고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그 남들보다 좀 더 앞서고자 끊임없는 갈등과 경쟁, 또 그 속에서 우리는 더 잘 살아보고자 달려갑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더 잘 살아보고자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의 종착지는 더 잘 사는 게 아니라 더 죽음을 향하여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욕심과 교만이 더욱 하나님의 질서와 통치를 잃어버린 이 세상을 만들고 있고, 또 그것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의 슬픔의 노래, 이 애가가 바로 우리의 고백, 우리의 노래가 되길 원합니다. 왜요? 비록 나와 내 민족, 내 세대가 마주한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또한 수치스러우나 그 심판 앞에 예레미야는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 죄에 대해서 철저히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나라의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뿐임을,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뿐임을 고백합니다. 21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 돌이키소서. 그래서 이 예레미야의 애가는 그저 눈물과 고통 속에 하나님을 원망하며 한탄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그러한 눈물의 애가만이 아니라 그 눈물 속에서 죄와 우상숭배로 틀어진 모든 질서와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 한 분뿐임을 소망하고 바라고 그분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노래, 믿음의 선포가 이 바로 애가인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범죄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께로 돌이켜 주십시오. 이 눈물의 고백, 믿음의 간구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에게, 그리고 이 혼란한 세상에 가장 절실한 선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레미야의 기도와 간구대로 새 이스라엘을 이루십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은 이렇게 끝이 나지만 그 이후 끝자락의 역사를 계속해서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한 절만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역대하 36장에서 이 역사의 끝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그저 벌과 징계가 끝이 아니라 예레미야의 그 예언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땅과 백성을 새롭게 하시고 새 구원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이 고통은 바로 안식의 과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바로 그들이 이제는 귀환한 백성들로 무너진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넘어서 결국에는 예레미야의 그 예언대로 다윗에게서 난 한 공의로운 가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이루십니다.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은 죄와 교만으로 그렇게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을 그들은 실패하였지만, 그들은 이룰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맺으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기 위해 바로 자신의 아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인류를 향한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시며 우리를 향하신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무엇을요? 사랑을 확증하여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었을 때에 결국엔 이 땅에 힘겨운 믿음의 싸움을 싸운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 영원한 천국을 바로 저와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새 이스라엘, 온 인류, 바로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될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부르는 노래는 우리의 삶과 우리 오늘 또한 한 주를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 앞에서 또다시 눈앞에 놓인 고통과 고난과 애통함 속에서 또 슬픔의 이 죽음 앞에서 곡하는 슬픔의 눈물의 애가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영원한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내 삶의 모든 질서와 통치와 회복을 경험하는, 어떻게 해요? 바로 눈물의 노래가 아니라 사랑의 노래, 그 사랑의 애가 바로 소망의 노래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변함없는 사랑의 노래가 날마다 끊임없이 불려지길 기도합니다. 세상의 순리와 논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또 이 땅의 무질서 속에서 나의 길과 나의 방법과 나의 어떠한 철학대로 그 길을 찾아 헤매는 자가 아니라 나의 모든 내 삶의 자리와 그 영역 속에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선포되어 주님의 그 통치와 질서와 그 모든 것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소망 되시며 구원이 되시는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여 더 이상 눈물의 애가가 우리의 고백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의 애가가, 사랑의 노래가 오늘 하루 날마다 흘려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이 애가의 말씀을 바라보며 우리는 끊임없는 슬픔과 애통함 그리고 죄의 절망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마치면서까지 여전히 소망이 있음을 발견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심을 그는 끊임없이 고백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무질서하며 혼돈하며 죄와 그 심판 속에 수없이 흐트러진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끊임없는 눈물의 애가를 고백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성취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기뻐할 수 있으며, 또한 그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춤을 출 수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고백이 눈물의 애가가 아니라 바로 사랑의 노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노래가 날마다 이루어져서 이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에 하나님의 질서와 통치가 온전히 회복되는 우리의 모든 삶, 그리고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